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탤릭 캘리그래피 소문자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우선 제가 쓰고 있는 이 nib은 스피드볼 씨투 nib입니다. 먼저 글씨를 쓰기 전에 가이드라인을 그릴 수 있어야 하니까 먼저 기본 글씨를 쓰고 가이드라인 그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글씨는 이렇게 작은 글씨가 있고 또 위까지 올라오는 글씨가 있고 또 한 가지 타입은 아래까지 내려오는 세 종류 타입 있지요. 요 공간, 요 공간은 nib에 다섯 개, 다섯 개의 공간입니다. 요 nib은 간격이 삼 밀리미터예요. 그래서 삼 밀리미터짜리 요거를 다섯 개, 다섯 개 해줘서 여기가 십오 밀리미터가 됩니다. 여기도 동일하게, 여기도 동일하게 다섯 개씩, 여기도 그래서 총 이게 십오 밀리미터. 이렇게 공간을 잡아주면 됩니다. 요 위에 공간을 ascender라고 하고요. 요거를 이 아래를 descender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, 이 공간은 exit라고 해요. 저는 여기를 머리, 몸통, 꼬리라고 할게요. 그리고 이제 이 선을, 이 공간은 잡았는데 남은 이 부분이 궁금하잖아요. 이 선은 무엇일지. 요 선은 요 nib이 글씨가 쓰여질 때 요 nib에 요 경사 있잖아요. 여기가 이렇게, 아이고, 이게 젖을까봐, 떨어질까봐 제가 펴다 보니 요 부분, 요 부분 사십오 도를 다 맞춰서 내려오게 돼요. 이 부분이 사십오 도. 이 부분이 사십오 도. 그럼 맞춰서 글씨를 쓰게 되고, 또 이 선, 이 선은 오, 오 도. 이 오 도는 무엇이냐면 글씨의 기울기예요. 글씨의 기울기가 이탤릭체는 약간 기울어져 있거든요. 그 글씨가 오 도만큼 기울어져서 써지게 됩니다. 여기가 오 도, 오 도만큼 글씨가 기울어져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선을 그을 때 여기를 선을 그을 때 여기를 아까 십오 밀리미터, 어, 스피드볼 씨투를 사용할 때 그렇게 돼요. 여기가 닙이 삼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만약에 다른 닙 간격이 닙 폭이 뭐 이 밀리미터짜리를 쓴다고 하면은 이 밀리미터짜리 다섯 개를 그어주면 되겠죠. 여기 십오 밀리미터 여기 걸어주고, 여기가 아까 얘기한 대로 사십오 도, 사십오 도 해주시고, 그리고 여기가 요 선, 요 선, 오 도 이렇게 해서 선을 그려주시면 됩니다. 우선 그렇게 선을 그려놓은 가이드로 이번에는 기본 선긋기를 알려드릴게요. 일단 이탤릭체를 쓸 때 기본 선은, 아이고, 여기가 이렇게 끝이 삐죽하고 이렇게 여기가 사십오 도, 사십오 도 맞춰야 합니다. 잉크를 너무 많이 묻혔더니. 자, 사십오 도, 사십오 도 맞춰서 내려오고요. 이게 가장 기본 선 긋기예요. 그 다음에는 끝이 한번 삐쭉 나간 선을 그려볼게요. 이게 기본 선 긋기 두 번째. 그 다음으로 끝을 살짝 굴렸어요. 여기 살짝 사십오 도 다 맞추시고 사십오 도 맞추시고 한 번 더 써볼게요. 그러면 여기 무슨 글씨가 나왔지요? 맞아요. I예요. 자, 이제는 I자를 쓸 수 있게 되셨습니다. 그 한 번에 이번에는 L자, 긴 선긋기예요. 선긋기 연습은 많이 할수록 좋아요. 선에 힘이 들어가서 글씨가 좀 더 멋있게 나오거든요. 자, 이번에는 아까 한 거와 똑같이 삐쭉.
이번에는 I 한 거와 똑같이 끝을 살짝 걸려볼게요. 아이고. <laughs> 다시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여기도 똑같이 L자를 이제 쓰실 수 있게 됐어요. 그리고 L자가 지금 이건 기본선이고 나중에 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의 L자도 쓸 수 있고 플러리시가 들어가서 살짝 살짝 모양이 들어가서 이렇게, 이렇게 하실 수 있고 나중에 또 다양한 선을 쓰실 수도 있습니다. 오늘은 기본 선긋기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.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